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네. 자, 시작합니다.
사과나무에 사과가 둥글 둥글 둥글둥글 둥글둥글 잘도 열렸네.
포도나무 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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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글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요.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요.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탱글아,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알아?
오늘? 음, 아, 주일이지?
아니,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어.
어, 멋진 내 생일은 지났고. 아, 못생긴 동글이 너의 생일이구나.
뭐, 못생겼다고? 어, 어. 괜찮아, 괜찮아. 똑똑한 내가 참아야지. 그렇죠, 여러분?
동글이 네 생일도 아니라고? 음, 그럼 그것도 아니면 뭘까? 크리스마스도 아니고 부활절도 아니고 난 잘 모르겠어.
허, 허, 허. 이럴 줄 알았지. 오늘은 아주 중요한 날이야.
아주 중요한 날?
그래, 그것도 우리한테 너무, 너무 중요한 날이거든.
야, 그러지 말고 좀 알려줘.
그래, 그러면 이제부터 나한테 선생님이라고 불러. 동그리 선생님. 어, 어, 어. 오늘은 추수감사절이야.
추수감사절?
그래, 우리 이렇게 만들어주셔서 감사를 드리는 날이지. 하나님, 저를 이렇게 예쁘고 향기도 멋지게 나는 멋진 사과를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주 감사드릴 거야. 하나님, 저도 저를 이렇게 탱글탱글 맛도 좋고 좋은 옷을 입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이렇게 만들어주신 하나님 보시면 정말 기뻐하실 거야.
기뻐하실 거야.
그치? 사과나무에 사과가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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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포도나무에 포도가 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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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정말 혼자 컸을까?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야, 너희 무슨 일 있냐?
그럼 잊고 말고 오늘이 바로 추수감사절이잖아. 그래.
감사라고? 감사세요.
오, 감사?
그거 아니고 우리를 이렇게 만들어주셔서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오렌지야, 오렌지예요? 오렌지예요?
야! 야, 야! 예배 시간 늦겠다. 빨리 교회 가자. 오늘 추수감사예배 드릴 날이야. 빨리 가자.
땡감 빨리 가자. 예배다 늦겠다.
예배 늦겠다.
얼른.
가자.
됐거든.
왜 안 가면 안 되는지?
추수감사절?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응, 난 감사할 게 하나도 없어.
안녕하세요.
사과처럼 달콤 향기나지도 않고 포도처럼 탱글탱글 맛도 좋지도 않고 멋진 옷도 없다고.
키야, 키가. 울었어, 울었어.
어젯밤에 홍성이가 날 먹어보더니 다 땡감이고 맛없다고 버려버리고 갔어.
예! 사과 왜 오렌지였어요?
난 버림받고 쓸모없는 땡감이라고.
이, 사, 이 사장님이 오렌지예요?
나를 왜 하나님이 만드셨는지 모르겠어.
나 오렌지 먹어.
바나나 바나나 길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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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열렸네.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여기 바나나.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요.
사과 좋아해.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요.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어, 땡감이네? 땡감아 왜 울고 있어?
난 버림받고 쓸모없는 땡감이라고. 하나님이 왜 날 만들었는지 모르겠어.
맞다.
이거 참 일이 심각한데. 그게 무슨 말이야, 땡감아?
그렇잖아.
그게 안 나요.
사과처럼 상큼 달콤하지도 않고 포도처럼 탱글하지도 않고 홍시처럼 말랑말랑 단감처럼 달지도 않잖아. 난 버림받고 쓸모없는 땡감이야.
아니야, 땡감아.
아,
그렇지 않아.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는 분이셔. 너에게도 특별한 일을 할 수 있는 일을 주셨어.
없거든. 하나도 없거든.
거짓말?
아니야, 너가 할 수 없는, 아니, 다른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너가 할 수 있어.
없다니까.
선생님이 어른이 돼야지.
너가 할 수 있는 일은 홍시, 홍시도 할 수 없고 단감도 할 수 없는 일을 너가 할 수 있어.
그게 뭔데?
바로 꽃감!
아어.
꽃감?
못 가?
꽃감이라고?
그래, 꽃감. 꽃감은 홍시도 할 수 없고 단감도 할 수 없어. 오직 땡감 너, 너만이 할 수 있는 일이야. 이 꽃감은 쫄깃쫄깃 말랑말랑 얼마나 맛있다고.
자, 친구들 먹어봐.
싫어.
꽃감이야.
안 먹어? 뭐?
저도 주세요.
싫어. 싫어.
그래.
싫어.
무서워?
싫어. 싫어.
우는 아이도 달래줄 수 있는 그런 꽃감이야.
싫어.
맞았다. 와,
싫어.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지? 난 꽃감이 될 수 있는데.
먹어봐라. 나도 먹어봐라.
와,
하나님이 왜 날 땡감으로 만드셨는지 이제 알겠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과수원의 과일이 주렁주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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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되어 자기 혼자 컸을까? 성령 혼자 컸을까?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하나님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아, 그거 먹어.